우주는 당신이 누군가에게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고 알려주고 싶어해요. 당신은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이고 강하게 지내며 삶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 만큼 강하다는 것을 그들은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미래를 향한 도약을 할 준비를 하십시오. 다가올 사랑의 기쁨과 축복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십시오. 행복의 날이 매우 가까워졌습니다. 우주는 당신을 아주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재정적으로 다가오는 기회를 받을 수 있도록 열려 있으십시오. 문제는 사라질 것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당신을 찾을 것이고 당신은 평화로운 환경을 갖게 될 것입니다. 풍성한 사랑의 행운으로 최고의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 빛나고 밝은 것을 맞이할 준비를 하십시오. 아름다운 미래 앞에서 당신은 최고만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것은 지금 내 안에 있다는 것을 단언한다. 나는 사랑과 행복과 마음의 평화를 얻었다. 나는 내가 아주 소중하다는 것을 안다. 나는 행복의 날에 아주 가까워졌다는 것을 안다. 나는 좋은 것들을 맞이한다. 나는 평화로운 환경 속에 있게 된다. 나는 빛난다. 나는 계속해서 빛난다. 감사합니다.